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 바짝 태워주지.
이러면 뭐 내가 메르시 하면 되나?
나왔죠.
안 맞추자.
거기 안녕.
둠피 무조건 나와요.
상대 둠피 고정.
레킹볼. 레킹볼 틀에 둠피 왼쪽에 아나 있고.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나이스.
나갈 수 있다.
이쪽 보라.
끝까지 안 되나 이거? 우리 윈스턴 케어.
제발. 힐.
윈스턴 케어. 뭐야, 우리 다 어딨냐?
치료제 투여했다.
نام.
다시 교전에 돌입해.
عامل ايه؟
상대 아나 힐 밴 빠지고.
필요 없죠? 아나
피곤해 보이는데.
이제 좀
아나 수면 빠지고.
아나 수면 빠지.
아나 보고 있다. 아나 필.
아나 개피.
계속
야, 아나 딱 개피. 어, 끼었다. 좆됐다 이거. 내 목숨 내가 날렸다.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잘 보라고.
이거 짤이야.
할만한 것 같아. 둠피 해킹.
치료제 투여했다.
وريهم قوتك.
아나 칠게.
레킹볼. 짤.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돌격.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이도. 또 2층, 2층 한번 갔다
둠피 왼쪽 2층. 왼쪽 오는 소리 둠피. 위도 흑 빠짐.
올게. 왼쪽 2층 또 있어. 먹고 있어. 또 못 보게 한다.
뒤는 나한테 맡겨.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야.
넌 강해졌다.
곧 올게.
돌격해!
EMP 발동.
고통이 밀려올 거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자포
아나 아나.
맥크리
걸렸다.
아, 리더 헬리 아나.
1배.
야, 루시오 맥크리 잘.
짤짤짤. 내 위로 보러 갈게.
거점을 보호해.
아, 씨발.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우리 손바닥 좀만 키워주면 할만한데. 브리기테 밟으면서 해봐.
어.
호구 자고 있고. 나 금방 가.
네, 전개.
금방 한 번만 살짝만 금방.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오반데.
공격받고 있어요.
좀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어, 아나 갈게? 갈게? 아나 수류탄 없거든?
막을 때만 제가 아니라고요.
치료받아라.
이게 맥크리.
뒤는 나한테 맡겨. 엄살 부리지 마.
가야 되는데.
잠깐 눈이나 붙여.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저에게 집결하세요.
추가 시간.
EMP 충전 완료. EMP 발동. 제가 지켜볼게요.
넌 강해졌다.
돈피 돈피 돈피.
돌격해!
거점 점령 중.
유지하면서.
잠깐만.
저 공격받고 있어요.
추가 시간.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너한텐 벅차 보이는
1라운드 패배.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
점수 0대 1.
빨리.
안 될런 자신 없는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서탱이랑.
난 갈래.
못 주나.
힐러를 그냥.
일단 하고 안 되면 대기해줄게.
뒤는 나한테 맡겨.
은피 반피.
곧 올게.
너의 뒤엔 내가.
아, 걸렸다.
좀비
엄살 부리지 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짤? 아무도 없어? 왜 호구 못 잡나?
다시 교전에 둘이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
호주 필!
나이비다.
호주 짤.
어디까지 있더라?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할만하거든, 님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그래 뺐다.
치료제 투여했다.
수면도 뺐어.
자리 잡으면서 해볼게.
그게 도움이 될 거다.
오른쪽에 호구 있고. 호구 먼저 밀어내고. 호구 랩 빠졌다.
우측에 호그 그래 뺐다.
호구 잡자.
트레 해킹, 트레 잡아봐.
트래킹인데.
트레 못 잡아?
위치 변환.
넌 강해졌다. 돌격해!
트레 방매. 트레 짤. 호그 1배.
위치 변환.
상대 뽕 빠졌어.
맞다이다.
버렸어.
솔저를 잡을게.
당신의 방패가 되어.
오케이,
트레 방매.
궁극기가 준비됐어.
금피스 아까 항상 가던 자리. 2층 쪽.
치료했다.
EMP 충전 완료.
반갑다.
아나 해킹. 은피 방매.
아, 금피 뺄게.
호그 그래 뺐다.
EMP 발동.
여기까지 펴줄게. 루시오 방매. 루시오 방.
잠이 오지?
나 둔피 잔다.
이제 한다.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나 거의 도착해.
나 비빈.
피곤해 보이네.
아, 나 잔다.
반갑군. 훨씬 낫군.
상대 노탱인데?
올질러? 간다. 아, 그 앞에, 야.
괜찮을
맥크리 간다.
좀 아플 거야.
고고고고고. 앞으로 뛰어, 뛰어.
아, 1대1 교환인데?
빨리 잡을게.
나이스. 형님 나와봐.
덤.
둔피.
조용히.
아나 수면 빠졌어.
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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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누세요 피.
쏘죠. 아, 나 장사다.
꼼짝 말라.
할만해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야, 트레야. 어.
하나 하나 기다 힐리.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니, 나한테 좀만 뒤로 와봐.
잠이 오지?
아, 저 방울 없어. 이동기로 쓰고 왔어.
치료가 필요해요.
치유 증폭.
살짝
나 쿠키 없다. 쿠키 없어.
나 금방 가거든요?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나 금방 가, 금방 가.
루시오 반피. 야, 솔저 궁 있다.
천천히, 천천히. 나 금방 가.
원생님 와줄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번만 더 밟아.
나 방법 꼈어.
이제 괜찮을 거야.
이쪽에 불기.
잠깐만 아파.
아, 나 방법 꼈어.
솔저 짤이야.
소저 피, 소저 피.
솔저 짤이야, 짤이야, 짤이야.
준비 반피.
계속 치유해줘.
나이스.
아, 왜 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훨씬 나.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인사 없지? 내 앞에서 막을게.
아, 진짜 이거 홀딩 너무 힘들다. 하루 종일 방법 들고 있어.
점수
홀딩 할게. 윈스턴 조금 남았.
하면서 버티면 할게요.
3,
뭐?
네.
알겠다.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래. 아, 잠깐만. 호구. 호구 맥크리.
아나님 피 없으면 말해요.
레킹볼도 있다.
킹볼 반. 그냥 보내줬어.
살짝 좀 밟을게요.
나 끌렸다.
너의
알아, 알아, 보자.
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
윈스턴 1벤.
거저, 트레 한 번만 더 밟아줘.
할만한데, 이거.
오, 들어갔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교전에 돌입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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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성광 빠졌다.
하나. 하나 필.
나 둠피필. 상대 성광 없어, 다시 돌겠다.
하나 필이야, 쩔필.
아나피, 아나피, 마이크로피.
가벼운 부상이다.
나이스 맥크리.
넌 무사할 거야.
피, 루시오 피, 루시오 피.
루시우, 루시우. 힐러밖에 없어, 힐러밖에 없어. 침착하게.
뭐지?
힐러밖에 없어.
나 불붙어.
침착하게. 힐러밖에 없어. 이제 둠피 온다. 둠피 올 거야. 나 왔어, 왔어, 왔어.
야, 둠피 방매.
좀만 버텨봐.
둠피 방매. 둠피필.
둠피 짤.
좀 아플 거야.
자.
거점을 점령한다.
브리, 브리, 힐 뺐다.
뽕 안 써도 돼, 뽕 안 써도 돼.
지원 바란다. 넌 내가 지킨다.
금방 올게.
아, 저 죽겠네, 씨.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
맥크리 정면. 아나랑.
نام.
호그 자는, 야, 피바졌어.
간다.
ده هيكون مؤلم. وريهم قوتك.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호그 그랩 조심해.
알았어.
우리 조심.
그냥 랠리 켜줄게. 호그 궁 끊었어. 야, 거점 쪽 와줄 수 있어? 나 홀딩
왔을 수 있어. 갈 수 있어. 트레 왔어, 트레 왔어. 밟아, 걱정 밟으면서 해봐.
되게 반. 나 거점 와야 돼. 나 홀딩 힘들다, 이제.
자.
우리 궁을 못 쓰고 다 뒤지기만 하냐? 다 궁 많은데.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똥 때문에 이건.
잠들어라.
야, 야, 잔다, 잔다, 잔다.
반갑.
궁극기가 준비됐어.
하나, 둘.
방매까지 넣었어.
간다. 나 끌렸어.
넌 강해졌다.
자, 줘.
돌격해!
맥크리 오른쪽 2층.
나이스!
뭐야?
<laughs>
오, 나이스.
야, 맞돌진, 빌게 맞돌진, 빌게 맞돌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빌게 낙사.
이게 짤. 맥크리 사운드 들렸는데, 2층에?
이렇게 오른쪽 2층이었어, 아까.
عامل ايه؟
네?
와, 이거 힐 준 건 쿠키 넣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녹냐?
아, 진짜 뭔 소리야.
원숭이가 원컵 나냐? 나 호그 그래 뺐다. 그래, 축해줬어.
나 왔어요, 왔어, 왔어.
치료 좀 해주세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야, 거점 와야 돼, 거점 와야 돼, 님들. 거점. 나 방금 깨졌어, 못 밟아. 아, 거점 너무 쉽게 준다, 우리.
피곤해 보이는데.
나 안 깨울게.
야, 호구 짤.
나 방밀 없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하나. 아, 방밀이 없어.
호구 짤이야.
쿨이야. 나 heal pack 먹었다. 와, heal pack 먹었어.
아,
힐.
뒤는 나한테 맡겨.
가봐, EMP 가봐.
우리 MP 언제 쓰냐?
EMP 충전 완료.
가볼게.
한 번도 안 쓰지 않았나?
들어갈게.
넌 강해졌다. 돌격해!
EMP go.
아니, 얘, 아니, 왜 안 꺼?
No EMP 누구세요? 누구세요?
가벼운 부상이다.
왜 안 꺼?
넌 무사할 거야.
뭐 기다리는 거지, 정말?
둠피짤.
잘 시간이야.
기다리는 거야?
아, 누구세요? No EMP.
짤, 짤, 짤.
궁극기 충전 중이다.
그냥 비트 나와도 비트 나오는 대로 둠피 같은 거 해킹하면 잡을 수 있지 않냐? EMP 나와도? 아, 비트 나와도? 비트 나와도 녹일 수 있을 텐데.
호구, 정면.
EMP 누구세요?
이제 괜찮을 거야.
루시엔 둠피, 오케이?
이거, 이거, 봐주고.
뒤에, 뒤에.
잠들어라.
대기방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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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MP 발동.
No 누구세요? No 누구세요?
나, 아, 낙사. 야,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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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대기방밀.
네.
대기방밀. 왜 이렇게 잔다.
나이스.
개잘 지었다.
됐다.
둠피 방밀. 또 잘 줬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 지지.
미안나.
네.
뭐야.
최고의 플레이.
뭐 개잘 지었어, 아나가. 아나가 15지게 지었어.